자, 수내역 근처 양지마을 도착했고요. 어, 팁 만원. 아, 만원짜리가 한 장밖에 없으시다고. <laughs> 아깝죠? 네, 더 있었으면 더 주시려고 그랬는데. 아, 오만원짜리 그냥 주시지. <laughs> 그건 좀 너무했죠? 네, 바라지도 않고요. 자, 네, 현재 위치. 아, 오늘 왜 이렇게 더워요? 아, 와, 수내동에 콜이 없나 보다. 자, 음, 열한 시 십삼 분. 아, 예, 손님이 오만 원짜리 끊으시다가 <laughs> 화들짝 놀라서 만 원짜리 막 주섬주섬 찾으시는데 웃겼어요. <laughs> 아, 웃겼어. 자, 어? 아, 아니, 간석동을 제가 더블 눌렀어요? 아닌데, 간석동 눌렀는데? 아, 씨. 아, 간석동을 내가 그걸, 왜? 아니, 눌렀는데, 간석동. 배정된 줄 알았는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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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석동을 놓치다니, 내가. 바보같이. 아니, 씨. 아, 이거 진짜 내가 눌렀는데? 아, 진짜 여기서, 씨. 아, 제 최대 실수입니다. 간석동을 놓친 거. 미치겠다, 내가. 아, 아, 빠졌냐? 집에 가려고 내가 삼십오 케이 <laughs> 잡았어야 되나?
에... 자, 아, 그냥 범박동 사만 팔천 원 잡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동천동 경유했다가 범박동 가는 건데, 아, 그냥, 예, 인천 쪽으로 가서 버스 타고 들어가는 걸로 결정했고, 뭐 버스 타고 범박동에서 인천 뭐 택시 쏴도 되고, 에이, 또 택시 쏠게요 그냥. 예, 이거 택시비 한다 생각하고 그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이고, 예, 개고생이네요. 개고생. <laughs> 개고생, 개고생. 손가락 잘못 눌러가지고 개고생하고 있어요 지금. 아, 제가 그거를 잘못 누르는 바람에, 아, 이것도 경유 있는 거를 못 보고, 아유 진짜. 범박동 사만 팔천 원만 딱 보고 눌러가지고, 아이, 참 좋은 콜, 좋은 콜 다 못하는데 지금. 아, 된통 당했어요. 또 차를 못 빼. 여기, 여기 주차장이 다 막혀 있어가지고, 아, 차를 못 빼요. 그래서 취소했습니다. 아이고, 진짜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. 이제 난 오늘 된통 당하는 날이네요. <laughs> 아, 아. 네, 대방동 가겠습니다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.
자, 여기 이거 차 다 다쳤는데 여기서 자꾸 콜 나오는데 이거, 아, 미치겠네 이거. 열 수 있다는데요? 다른 손님은? 예, 갖고 차 갖고 나오신다는데 여기 계시는 분이. 자, 논현동 도착했습니다. 두 시 삼십 분. 아, 최악의 날이네요. 최악의 날. 원래 이렇게 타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제가. <laughs> 자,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네 콜 타고 한 뭐 얼마 했는지도 몰라요. 귀찮아요. <laughs> 한 십팔만 원, 십구만 원 한 것 같은데. 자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 늦었어요 오늘. 아, 이렇게 타는 거 싫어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